완벽주의자분들이랑 대화를 나누다 보면 너무 재밌는 게 완벽주의자분들이 아 이제 너무 100, 120을 하는 거 말고 80 정도에서 만족하려고요 라고 하거든요. 근데 사실 80도 높은 점수잖아요.
어,
이미 자신의 기준이 엄청 높은데 높음으로 낮추는 것만으로도 되게 많이 낮췄다라고 생각하는 지점들이 저는 너무 귀엽고 웃긴 것 같아요.
어, 예, 네. 전 지금도 80 너무 낮은 거 아니야? <laughs> 낮춰도 87 정도는 가야 되지 않나?
자신만의 무언가를 시작하고 싶은데 자기 검열 때문에 완벽주의 때문에 시작하지 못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될 거예요. 정말 제가 아는 그린 듯한 완벽주의자이면서도 동시에 왕성히 창작 활동을 이어가시는 저의 친구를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심리학자 친구 서늘한 여름밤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 창작자를 모시고 완벽주의와 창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자기소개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피라이터, 만화가, 시인, 여러 가지 활동하고 있는 루나파크 그리는 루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루나님을 너무 모시고 싶었던 게 사실 창작을 하면서 제가 지금 완벽주의가 있는 창작자분들을 만나고 있거든요.
네.
근데 루나님이 또 진짜 저랑 비슷하거나 혹은 저보다 더 진성 완벽주의자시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그런데도 너무 창작을 꾸준히 활발하게 하고 계셔서 이런 모습이 많은 창작자분들한테 귀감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모시게 되었어요.
네. 음, 감사합니다.
제가 루나님을 보면서 신기했던 게 완벽주의자분들은 사실 자기가 완벽주의가 아니다라고 이제 부인하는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근데 루나님은 어떻게 본인이 완벽주의자라는 걸 알고 인정하게 되셨나요?
음, 저도 말씀처럼 몰랐고요. 그러니까 약간 완벽주의자라는 말 때문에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 그러니까 되게 높은 이상향을 바라보고 그걸 위해 막 불철주야 막 달려가는 사람만 완벽주의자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제가 늘 시달렸던 거는 약간 완벽하지 않다는 감각이라 그럴까? 그러니까 내가 뭔가 늘 잘 못하고 있고, 그러니까 120으로 하고 싶진 않은데 마이너스는 없었으면 좋겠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뭐 하나 빼놓고 싶지 않게 그냥 다 채우고 싶은 정도의 마음이지 내가 막 200%막 300% 이렇게 하고 싶진 않아서 저는 제가 완벽주의자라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근데 언젠가부터 친구들이 그냥 가볍게 너는 완벽주의자잖아. 루나님은 완벽주의자시니까요. 이렇게 툭툭 말할 때 어? 내가? 내가? 아닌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얘기를 자꾸 듣다 보니까 관련된 책도 찾아보고 그러다 보니까 맞네? 이렇게 된 거죠. 제가 생각했던 거랑 완벽주의자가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인정하게 됐죠.
이게 사람들이 정말 완벽주의에 대해서 특히 완벽주의 창작자에 대해서 갖고 있는 오해가 장인 정신을 발휘할 것이다.
네.
그래서 막 정말 장인처럼 백자 막 빵 깨버리고 <laughs> 근데 내가 만든 건 너무 조악해.
어, 방맹이 깎는 노인,
근데 내가 완벽주의라고 할 수 있어?
어,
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게 아니라 완벽주의자분들이 자신의 완벽주의를 알아차리는 가장 중요한 순간이 타인의 피드백.
네. 음, 누가 말해주는구나, 다.
너 완벽주의 아니야?
어, 어,
그리고 이 조악한 걸 만들었는데 여기서도 너무 높은 기준이 발휘되는 거죠.
음,
난 초보야. 그럼 조악하게 만들 수밖에 없잖아요.
어,
근데도 내 시선은 이미 그 고려 청자에 가 있어.
그치. 높이가 있으니까. 네, 네, 네.
그게 저는 완벽주의자의 핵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그런 것들을 되게 잘 알아차리셨네요. 근데 저는 알고 있었어요.
네.
왜냐하면 제가 루나님의 진짜 오래된 구독자거든요.
<laughs>
제가 거의 20대 초반부터 루나파크 그 홈페이지 할 때부터 봤었는데 그때 루나님이 그림체 바뀌는 거를 엄청 신경 쓰셨어요.
네. 네. 그거 인지하신 것도 되게 섬세한 시각 감사하고요. 심지어 저는 플러스 펜을 늘 썼는데 그거를 되게 얇은 펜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엄청 고민을 한 거예요. 펜을 바꿔도 되나 내가 <laughs> 지금. 왜냐면 내가 이를테면 포토샵으로 치면 6픽셀 정도의 선을 쓰고 있었는데 펜을 바꾸면 4픽셀 정도로 내려가거든요. 이거 괜찮나? 이런 거가 이제 엄청 신경이 쓰이는 거죠. 근데 남들은 사실은 대단치 않게 생각하는 일인데.
그래서 루나님이 한 번은 자기가 그림체를 바꿨다. 좀 더 자유롭게 그리고 싶다라고 해서 딱 올리셨는데 이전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저는 아 진짜 이분도 자신만의 기준이 굉장히 엄격한 분이구나라는 것들을 좀 느꼈던 순간이 있었어요.
네. 네. 아, 저도 그 순간이 기억이 나는데, 원래 막 엄청 좌우대칭 완벽하고 이렇게 했는데, 내 딴에 좀 후리하게 그리자고 막 이러고, 말풍선도 원래는 동그랗게 했는데, 좀 약간 좀 이그러지게 하고, 저한테는 막 혁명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남들이 봤을 때는, 뭐가 달라졌지? <laughs> 이런 느낌.
그래서 저는 완벽주의자분들이랑 대화를 나누다 보면 너무 재밌는 게 완벽주의자분들이 아 이제 너무 100, 120을 하는 거 말고 80 정도에서 만족하려고요 라고 하거든요. 근데 사실 80도 높은 점수잖아요. 근데 그 지각이 없는 거예요.
어,
이미 자신의 기준이 엄청 높은데 높음으로 낮추는 것만으로도 되게 되게 많이 낮췄다라고 생각하는 지점들이 저는 너무 귀엽고 웃긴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예. 네. 전 지금도 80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생각하면서 낮춰도 87 정도는 가야 되지 않나 생각했습니다.
근데 완벽주의가 워낙 성격 특성이다 보니까 꼭 창작이 아니더라도 일상생활 속에서 삶 속에서 내가 완벽주의인 거 알아차리는 순간들 혹시 있나요?
음, 네. 네. 아, 이 질문 저 사전에 보고 되게 재밌었는데 뭐 생각을 해봤더니 요즘 제일 좀 핫한 어떤 성격적 밈이랄까?
응, 응,
그런 게 이제 회피형에 대한 게 있잖아요.
응, 응,
그래서 무슨 이슈가 있는데 자꾸 미루고 피하고. 근데 저는 스스로 인간관계에 있어서 그 반대라 그럴까? 그 뭔가 어떤 사람이랑 맺어지지 못하고 해결되지 못한 갈등이나 아직 우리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모르는 그런 미묘한 상황. 이거 못 견디는 거예요. 마치 핸드폰에 그 알림 배지가 뭐 200 몇십 개가 있어도 무심하게 두는 사람이 있지만 1만 있어도 무조건 다 지워버려야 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응.
근데 저는 말하자면 후자인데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랑 약간 갈등이 있는데 이게 갈등인지 아닌지 미묘하다거나 누가 나한테 좀 약간 쌀쌀맞게 대하는 것 같은데 이게 진짜로 화가 난 건지 내 망상인지 모른다거나 이런 애매한 상황을 못 견디는 거예요. 왜냐면 완벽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나한테 화가 난 거든 아니든 내가 알아야 되는데 그 미적지근한 상황을 못 견뎌. 그리고 특히 누군가랑 약간의 갈등이 있으면은 저는 회피형이라고 소위 말하는 분들이 신기한 게 그걸 어떻게 미뤄둘 수가 있냔 말이야. 나는 그게 미쳐버리겠는데 거슬려가지고. 그래서 이를테면 깊은 인간관계에 있는 사람들이랑 서로 뭔가 좀 사이가 안 좋은데 상대방이 아, 나 이거 좀 미뤄두고 마음 가라앉히고 얘기하자. 그게 너무 괴로운 거예요. 당장 이걸 좀 해결하고 싶은데. 왜냐하면은 그래야 어떻게 보면 내 일종의 완벽주의적인 인간관계가 <laughs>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그게 아시겠지만 완벽주의자라고 해서 모든 사람이랑 다 잘 지내고 싶은 마음이 당연히 있지만 꼭 그것만 의미한다기보다 좀 명확한 상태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일종의 완벽주의적인 성향일 수도 있구나. 인간관계를 딜링하는 거에 있어서 생각을 했죠.
완벽주의자분들이 자신의 완벽주의 성향이 가장 많이 알아차리시는 부분이 일과 관계. 왜냐하면 둘 다 내가 다 통제하기는 어려운 부분들.
네.
근데 사실 일상을 보면 일상 속에서도 완벽주의가 엄청 많이, 저 루나님 집 갔을 때 진짜 정리 잘 돼 있고 그런 부분들.
네.
근데 이 부분에서 내가 완벽주의라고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왜?
네, 네.
이건 내가 다 통제할 수 있으니까 불편함이 없어서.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완벽주의인 분들이 가끔 자신의 완벽주의 성향이 일뿐만 아니라 다른 데서도 발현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놓치고 있다가 이제 저랑 코칭을 하시거나 워크숍을 들으면서 그게 통합되는 그런 경험들을 하면서 되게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모를 때가, 네. 네. 제가 최근에 이사를 해서 집들이를 1년 정도 계속 했는데 한 달에 한두 번씩 집이 늘 완벽해야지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사람 사는 집이 어떻게 완벽해요? 때로는 분리수거 못 해가지고 쓰레기도 쌓여있고 때로는 설거지감도 있고 아니면 머리카락이 막 바닥에 있을 수도 있고. 근데 늘 그런 상태에서 사람을 초대하는 게 너무 부끄럽고 치부를 들킨 것 같고, 그러다가 나중에 친구네 집 몇 번 가보면 안 그렇잖아요. 수전도 막 얼룩도 있고 막 거울도 뿌옇고 그 인간이 사는 집이 그럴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요즘 좀 많이 내려놔가지고, 근데 이제 그게 아까 말한 80 정도인데 <laughs> 내 기준에.
그쵸, 그쵸.
근데 그래봐야 요즘도 친구들 오면 무균실이야 뭐 이런 느낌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러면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창작에서도 완벽주의가 영향을 미치는 순간들이 있나요?
네. 거의 늘 영향을 미치는데, 그것도 저도 나중에 좀 깨달은 부분도 있는데, 이를테면 아까 그림체 조금 바꾸는 거에서도 혼자 막 그런 거부터, 그리고 저 서방님 유튜브에서 보면서도 자기만의 뭐 해야 돼 하면 안 돼라는 허상의 기준이랄까?
네.
아무도 그게 뭐 도덕률도 아니고, 예, 벌 주는 것도 아닌데 나만 그런 거를 너무 많이 만들어 놓고 그걸 따박따박 지키려고 노력하는 게 좀 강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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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단적인 예로 제 만화를 유심히 보시면은 제가 이제 말풍선을 이렇게 동그랗게 그리고 글자 수도 3글자, 4글자, 5글자, 4글자, 3글자 이런 식으로 <laughs> 만들어내거든요. 어떨 때는 그거에 맞춰서 말을 바꿀 때가 있어요. 내가 문장이 3글자, 7글자, 4글자, 5글자 이래버리면은 안 예쁜 거예요, 그게. 그러면 내가 어휘를 막 바꾸면서까지 이걸 이렇게 동그라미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게 사실 큰 의미가 없는 행동인데 왠지 내가 옛날부터 그렇게 했으니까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런 식의 걸 자꾸 맞추려고 그러고 아니면 이제 한 컷에 너무 많은 정보가 있다거나 너무 적은 정보가 없이 균일하게 약간 좀 이어지게 인스타툰의 기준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이런 식의 자기만의 원칙을 갖고 계속 따르려고 하니까 이게 장점이라면은 너무 저질은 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일정 수준의 퀄리티는 유지가 된다는 게 있죠.
음, 음.
보시기 좋았더라 같은 그런 그림이 나오는데 근데 문제는 우리 모든 창작이 조금 그런 걸 뛰어넘고 좀 찌글찌글하더라도 해보고 왜 요즘 핫한 그 카카오톡 이모티콘들은 다 약간 좀 막 그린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음, 음. 네네네네.
저도 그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게 완벽하게 이렇게 막 세팅된 그림이라기보다 조금 프리한 느낌이잖아요.
어, 어, 어.
근데 그걸 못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스스로도 좀 그걸 깨려고 막 화실도 다니고 이러는데 화실 선생님도 단박에 알더라고.
음.
<laughs> 나보고 왼손으로 그려보래.
어.
자꾸 내가 막 이러니까 그래가지고.
아. 저는 진짜 제가 유일하게 저희 완벽주의가 적용되지 않는 분야가 창작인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창작이랑 전혀 관련 없는 일을 했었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 창작만큼은 내가 못해도 되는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진짜 막 하거든요.
어, 네,
그래서 제가 10년을 할 수 있었나 봐요.
그게 저는 창작도 너무 삶의 큰 부분이 되다 보니까 제가 루나파크를 만든 게 이제 2006년이다 보니까 그 세월도 지금 벌써 20년이 돼가잖아요.
네네.
그렇죠. 어릴 때부터 계속 뭘 만들어내는 게 거의 그냥 삶의 일부여가지고 저는 이제 그렇게 분리는 사실 좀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아예 새로운 분야를 그래서 창작에서 넓혀 나갈 때는 그때는 조금 덜해지는 것 같긴 해요.
아.
예를 들면 시를 쓴다거나 이럴 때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제일 오래 한 창작, 글이나 만화에서는 그게 굉장히 강하고 이미 세워진 원칙도 너무 많고 지켜야 될 나만의 룰도 많은데 완전 새로운 거 할 때는 조금 벗어난다?
음, 음, 음.
이를테면 뭐 요즘 기타도 치고 이러는데 기타는 개발 개발 엉망인데도 뻔뻔하게 막 하고 <laughs> 어차피 안 된다는 걸 아니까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완벽주의가 있는데도 되게 다양한 창작을 하시잖아요.
네.
카피라이팅도 하시고, 시도 쓰시고, 인스타툰도 그리시고, 어떻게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사실은 어렸을 때부터 뭐 만들어내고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게 제 가장 오랜 덕질인 것 같아요. 장르가 뭐건 아무튼 만들어서 짜잔 내가 만들었지롱 이러면서 보여주는 그 쾌감이 그 뽕이 너무 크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그게 없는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를 정도로 그게 굉장히 커서 일단은 그 욕망 때문에 만들었기 때문에 보여줘야 된다. 만들고 싶다. 이게 강해서 그걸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분야별로 따지면은 카피라이팅 같은 경우는 사실은 팀 작업이고 마감이 굉장히 엄격하고 가이드라인이 딱 있는 일이고 말하자면 회사에서 하는 일에 가깝기 때문에 내가 내 기준보다 못 미치는 게 있어도 아니 광고가 on air 돼야 되는데 광고주가 나한테 돈 주고 카피 써달라고 그랬는데 제 기준에 맞지 않아서 독 찢는 노인처럼 제 카피 깨버리겠습니다 못하잖아요. <laughs> 돈 받았으면 납품해야지. 그러니까 이제 그럴 때는 그런 식의 자본주의적인 논리에 의해 모자란 느낌이 들어도 하고, 그리고 팀 작업일 때가 많으니까 내가 모자라다는 느낌이 들어도 이를테면 우리 팀장님이 괜찮아 이럴 때가 있고, 때로는 내가 괜찮아도 팀장님이 아니야 내가 책임질게 다시 써 이러면 이제 그렇게 굴러가고, 근데 시 같은 경우는 워낙 모호하고 좀 자유롭고 아방가르드한 거라서 솔직히 사람들이 내가 완성도를 높였건 낮췄건 잘 모를 것 <laughs> 그래가지고 심지어 때로는 야 이거 진짜 내가 썼지만 별로다 발로 썼다 이게 더 좋다는 말을 듣기도 하고, 와 이거 완전히 내 인생 역작이다 근데 반응 막 없을 때도 있고 이러니까 그런 면에 좀 자유롭고, 어떤 면에서는 완전 순수 창작이자 사람들이 꽤 많이 봐주시는 만화에서 제가 제일 좀 그런 엄격함을 많이 발휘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결국 내가 통제력을 얼마나 발휘할 수 있느냐.
그쵸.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차피 카피라이팅은 내가 다 통제하는 게 아니라 이건 팀으로 통제하는 것이다.
그렇죠. 네.
그리고 시는 독자와의 호흡으로 완성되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통제력을 내려놓을 수 있는데,
네. 독자 호흡해주지 않고 잘.
<laughs> 나 혼자 호흡해.
<laughs> 나 혼자 호흡해. 과호흡이야 늘.
<laughs> 근데 이제 만화 같은 경우에는 정말 선 하나, 그 뉘앙스 하나 내 마음대로 통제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엄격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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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서방님도 여러 창작하시지만 책으로 에세이를 낼 때 반응이랑 내가 당장 인스타에 뭐 하나 올렸을 때 반응이랑 체감도 완전 다르잖아요.
완전 다르죠. 네네네.
그러니까 그 바로바로 빡빡 오는 거에 있어서의 그걸 더 발휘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눈에 반응 바로바로 보이고 좋아요 숫자로도 딱딱 점수가 찍혀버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제가 루나님을 모시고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하니까 질문을 남겨주신 분도 있었는데 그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바로 자기검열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네.
사실 반응이 바로바로 올수록 더 부담감이 커질 수 있잖아요.
그쵸.
이 사람은 어떻게 볼까?
네.
저 사람은 어떻게 볼까?
맞아요.
이런 자기검열들을 좀 어떻게 극복하세요?
네. 극복을 못했고요. <laughs> 근데 특히나 저처럼 에세이나 생활 만화가 주로 쓰는 화법인 사람들의 문제가 삶이랑 작품이랑 딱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소설 가면 등장인물이 부도덕해도 이 사람의 문제고, 이 사람이 이를테면 사회적으로 막 낙인 찍힐 어떤 일을 해도 주인공의 이야기일 뿐이다. 근데 저는 등장인물이 저잖아요. 저의 페르소나인데 자케잖아요. 근데 걔가 이를테면 오늘 무단횡단을 7번 했다. 한 번도 안 걸렸지롱. 이렇게 하면은 이게 <laughs> 별로 좋은 사람 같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엄격하게 생각을 안 할 수가 실제로 없고 얘가 나니까 자기 검열을 정말 많이 하게 됐고, 그것도 저도 이제 인터넷에 창작물을 너무 오래 올리다 보니까 거의 슈퍼에고처럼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그런 자기 검열이 잘 안 돼서 나는 늘 논란 일으킬 말을 너무 많이 해서 세상에게 늘 혼쭐 나기만 해 이런 분들이 있다면 컨설팅을 <laughs> 해주고 싶을 정도로 나한테 한 번만 보여줘라. 내 광산의 카나리아처럼 바로 알려준다. 야, 이거 올리면 너 바로 매장이다 이런 거 이제 알려주고 싶을 정도로 그 센서가 진짜 굉장히 예민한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연히 근데 너무 이제 안전한 선택만 하게 되고 이제 그럴 때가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도 극복을 했다기보다는 데리고 살아가는 입장인데 근데 그 자기 검열에도 불구하고 뭐를 계속 올리는 거는 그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인간이 진짜 양면적인 게 뭘 올리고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받는 게 힘들고 스트레스 받으면서도 그 짜릿함을 또 잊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좋아해요, 그런 거를. 이렇게 뭘 올리고 사람들이랑 공유하고 보여주고 이러는 거를. 그래서 말하자면은 자기 검열을 하면서도 자기 검열의 고통이 이만큼 있으면은 올렸을 때 좋음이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요만큼을 위해 올리고 있다.
근데 초보 창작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자기 검열만 있고 피드백이 없잖아요.
네. 그거 너무 이해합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은 사실은 그런 얘기 있잖아요. 로또 당첨자들의 모든 공통점을 찾았다. 로또를 샀다는 것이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내가 이제 피드백이 너무 없어서 고민인 창작자라면은 피드백이 있을 때까지 계속 할 수밖에 없잖아요. 뭘 올려야지 반응이 있을 것이고 누구에게나 이 시절이 있단 말입니다. 내 기준은 높고 사람들의 말은 무섭고 근데 내가 올려봤자 반응은 별로 없고 심지어 기성 창작자들도 주기적으로 이런 때가 오는데 근데 그렇다고 내가 안 해버리면 기회는 빵이 되는 거, 로또 안 사는 거나 다름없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하면은 그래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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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니까 올지 안 올지는 모르지만 오기를 희망하는 어떤 나를 위해 꾸준히 이제 해야 된다라고밖에 말을 할 수가 없네요.
네. 네. 근데 진짜 너무 현실적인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사실 창작자들 중에서는 자기 검열이 되게 낮은 편인 것 같거든요. <laughs> 그래서 논란이 많이 되나 봐.
컨설팅.
<laughs> 그래서 저는 자기 검열 하시는 분들한테 일단 제가 자주 하는 말인데 팔로워 1만이 되기 전까지 자기 검열 하지 말아라라고 말씀을 드려요. 어차피 올려도 안 본다, 사람들이. <laughs> 피드백이 없을 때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해봐라 이런 편인데, 이렇게 오래된 창작자도 자기 검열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어떤 분들한테 되게 위로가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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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실제로 오래될수록 더 많이 하게 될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미 경험도 있고 여러 뭔가 이슈가 됐다거나 그리고 이제 잃을 게 많아질수록 몸을 사리게 되기도 하고.
맞아요. 근데 제가 몇 번의 논란을 겪으면서 느낀 건 좋아할 사람들은 늘 나를 좋아하고 미워할 사람들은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나를 미워할 이유를 찾아요.
네. 네.
그냥 기회와 때를 찾는 거라서 네, 알바노.
네. 이 마인드를 저도 늘 갖고 싶은데 제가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상호적인 이 보완이 잘 되나 봐요.
그런가 봐요. 맞아요. 만날 때마다 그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완벽주의가 있는 창작자분들이 시작도 어려워하고 마무리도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이 시작과 마무리 둘 다가 좀 어려운데 좀 루나님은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마무리하세요?
네, 네. 네. 일단은 내가 무슨 완벽주의자라고, 난 아니야, 완벽주의자라고 생각했던 근원 중에 제가 일을 자꾸 미루고 시작을 안 하려고 그러고, 이상적인 완벽주의자면 완벽을 위해 막 당장 시작하고 막 이래야 될 것 같은데 자꾸 스트레스만 받고 안 하고 계속 떠밀어 놓는 일이 많아가지고 또 알고 봤더니 그것도 일종의 완벽주의적인 성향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저도 뭘 시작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고 로딩이 긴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하려고 노력한 끝에 어떤 과업이 있으면 그거를 그냥 그 한 덩이로만 보면은 영원히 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를테면 저는 이제 워낙 여러 일을 하다 보니까 마감이 동시에 막 두 개, 세 개일 때가 많은데, 이를테면 에세이 한 편 납품해야 돼, 시 하나 써야 돼, 카피 하나 써야 돼. 세 개가 있으면은 하나하나 그냥 완성본만 생각해. 시 한 편, 에세이 한 편, 카피 한 줄. 너무 스트레스 큰 거예요. 이거 세 개를 내가 어떻게 다 같이 하지? 나 몰라, 미쳐 이러면서 누워있기만 하는데, 그래서 쪼개기 시작했어요. 하나하나를. 그래서 카피에 있어서는 세밀하게 쪼개면은 광고주가 보내준 자료만 읽는다. 내가 이거를 이를테면 keynote로 제시하기로 했으면은 keynote 포맷만 만든다. 에세이라고 치면 오늘은 소재만 찾는다. 내일은 제목만 정한다. 이렇게 완전히 인수분해해서 요만큼 쪼개가지고 하루에 할 과업을 되게 디테일하게 나눠서 오늘은 요것만 하자. 이런 식으로 줄이면은 그거는 할 수 있을 것처럼 만만하게 느껴지고, 그리고 이제 이것도 완벽주의적인 성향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list up 해가지고 그걸 이제 지워나가는 그 참 잘했어요 도장 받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내가 할 일을 에세이 쓰기 이렇게 하지 않고 제목 정하기, 소재 찾기 이렇게 쪼갠 다음에 그거를 이제 짝짝 지워나가는 고쾌감으로 시작한다. 그렇게 하고 있고, 마무리 같은 경우는 이것도 좀 약간의 뜻밖의 얘기라면 이게 인간이 그래서 버틸 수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근데 또 제가 만든 걸 또 되게 좋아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은 뭘 만들고 나면 일단은 대박, 너무 좋아. <laughs> 아닌 걸 사실 알고 있거든요. 막상 올리면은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반응이 없을 것이라는 것도 알고 있고, 근데 일단은 나는 너무 좋아. 너무 만족스러워. 된 것 같아. <laughs> 이제 그럴 때 이제 그만합니다. <laughs>
저는 창작에서는 완벽주의가 별로 발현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연구에서는 그런 게 되게 심하고 아무래도 그게 좀 더 본업이라고 생각되고 무게감이 있어서 좀 더 그런가 봐요.
네.
그래서 제가 쓰는 방법은 준비하는 시간 자체를 정해놔요.
그러니까 완벽주의자 분들이 레퍼런스를 계속 찾아요.
얼만큼만 하자. 네. 음,
레퍼런스를 찾다가 정작 창작을 못하는 거예요.
음,
연구자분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선행 연구를 찾다가 자기 연구를 진행을 못 시켜요.
음,
그래서 저는 아예 찾는 날 딱 정해놓고 그 찾는 안에서만 봐요.
음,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말 써야 된다. 이 안에서 어떻게든 쓰자.
음,
이렇게 그냥 있는 거 가지고 쓰고 정 안 되겠으면 그때 다시 찾자.
음,
마무리할 때는 그냥 진짜 이게 구린가? 구리다. 필요한 부분이 다 있는가? 있다. 그럼 넘겨요.
어, 음,
이건 초안이라고 생각하고 나중에 돌아오자. 하지만 나중에 돌아올 시간은 없어. 그냥 초안으로 내는 거야. <laughs> 근데 초안도 여러 번 보면 괜찮아 보여요.
음. <laughs>
<laughs> 정들어서.
맞아, 맞아.
<laughs> 그래서 그냥 그렇게 넘어가는 편입니다. 저희 둘 다 창작을 오래 했지만 루나님 진짜 오래 하셨잖아요. 완벽주의가 있는 창작자 후배들이 되게 많을 텐데 그런 좀 후배 창작자들, 이제 처음 창작을 시작하시는 분들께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나요?
음, 네. 일단은 저처럼 다들 내가 무슨 완벽주의자야. 에이, 아니야. 나 그냥 오늘도 마감 겨우겨우 누워있다가 발등에 불 떨어져서 겨우 오늘도 쳐내고, 아, 오늘도 사람들이 나한테 속았다 생각하고 있는 내가 무슨 완벽주의자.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 당신이 <laughs> 완벽주의자일 수 있다. 그런 자기 인식을 하고 그거에 맞는 이제 좀 전 책 찾아보고 서방님이랑 얘기 나누고 이런 게 실제로 도움이 진짜 많이 됐거든요. 자기를 알고 나 같은 사람이 있다는 것도 알고 이게 하나의 유형이라는 것도 알고 그게 멘탈 관리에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특히 창작자분들이 그런 식의 입문서적이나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 이런 거 좀 무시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게 다 의미가 있는 이유가 있다. 그래서 저도 이를테면 저 관련된 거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뭐 불안에 대한 책이라든지 뭐 내향인에 대한 책이라든지 완벽주의에 대한 책이라든지 도서관에서 막 빌려보고 이러는데 하나하나 막 너무 도움되고 좋아요. 인정하고 책을 읽자. <laughs>
아니면 코칭을 받으셔도 됩니다.
바로 그겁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완벽주의가 있는 창작자, 어떻게 창작 활동을 계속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사실 창작자로서 늘 반짝반짝 빛나는 시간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해가 지고 달이 뜨듯 내가 주목받을 때도 있고 또 내가 내려갈 때도 있는데 이런 기복들을 우리가 어떻게 오랫동안 다뤄왔는지 이야기 나눠볼까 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창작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야기 들어주세요. 안녕!